오늘 뉴스장터는요, 어제 방송됐던 MBN의 한일 톱텐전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갑자기 그 한일 톱텐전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현역가왕 시즌2가요 본격적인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땜빵으로 한일 톱텐전이 당초에는 이제 월요일에 방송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화요일에 현역가왕 시간대에 편성을 옮겨서 현역가왕에서 결승전에 진출했던 탑6가 나와서요, 한일 톱텐전을 어제 방송을 한 거예요. 말하자면은 한일 톱텐전은요, 본격적인 현역가왕 시즌2의 스핀오프 프로그램도 아니고 짬뽕으로 만들어진 그런 방송이에요. 한일 톱텐전도 아니고 불타는 트롯맨의 뭐 신성, 손태진도 나오고 그래서 정체성이 좀 불명한 그런 상황이고, 특히 그 현역가왕 시즌2의 많은 팬 여러분들은 왜 현역가왕 시즌2는 본격적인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없느냐. 지금 8월에 한일가왕전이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스핀오프 프로그램으로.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를 준비하고 있는데, 전국 투어 콘서트를 흥행하기 위해서는 본격적인 이제 현역가왕 시즌2만의 그 스핀오프 프로그램도 필요하거든요. 기억하시겠지만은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는요, 뽕숭아학당이라든가 사랑의 콜센터 때문에 흥행이 돼서, 물론 뭐 전국 투어 콘서트를 많이 하지는 못했었어요. 왜냐하면 그때 코로나 전국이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지금 현역가왕 시즌2의 많은 팬 여러분들은요, 실망을 하고 있는 거예요. 비난을 하고 있는 거예요. 왜 현역가왕 시즌2는 본격적인 스핀오프 프로그램을 만들지 못하고 한일 톱텐전에 얹혀서 이런 식으로 스핀오프 프로그램을 하느냐라고 지금 비난을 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제 현역가왕의 탑7 중에서 김준수를 빼고 나머지 6명이 출연해서요, 대결을 펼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요, 한일 톱텐전의 지난주 방송의 시청률이 3.4%인가 그랬거든요. 이 현역가왕 시즌2에 이들이 합세를 함에 따라서 시청률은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과연 어느 정도 올랐을까? 이 오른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이들의 화제성이라든가 이들의 인기가 어느 정도인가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3.4에서 한일 톱텐전이 가장 높은 시청률 5점 몇까지 갔거든요. 이들 때문에 시청률이 많이 올라가야 이들이 지금 진행하고 있는 4월 18일인가요? 전국 투어 콘서트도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시청률 결과도 굉장히 중요한데, 어제는 모두 잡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은 이렇습니다.
박서진이 일본 진출을 위해서 이제 일본말을 하는데 <laughs> 잘 되질 않은 거예요. 그 현역가왕 시즌1의 1위인데 강남에게 일본어를 하다가 이렇게 굴욕을 당하는 그런 재밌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전혀 알아듣지를 못했다는 거예요. 최수호 같은 경우도 일본어를 잘하지 않습니까? 일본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자, 이런 재밌는 장면도 있었고, 신승태 같은 경우는 <laughs> 재밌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1억 탈 줄 알고 미리 썼는데 지금 파산 위기에 있다라고 이렇게 재밌는 에피소드를, 에피소드가 아니죠. 뭐 그냥 애드립을 친 거죠. 자, 그리고 재밌었던 부분은 최수호가 정말 그 한일 톱텐전이죠. 현역가왕 시즌 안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고마워하는 사람이 있다. 깜짝 놀란 거예요. 전유진을 찍은 거예요. 그런데 전유진이 왜 그러냐면
현역가왕 시즌2의 경연에
현장 지목전에서 최수호가 박서진하고 대결을 펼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때 마스터 중에서 항상 유일하게 최수호에게 점수를 준 사람이 전유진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유진에 대해서 고마워하고 감사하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런 제목의 기사가 나와 있어요. 결혼할 수 있어. 그래서 마치 전유진을 상대로 좋아하고 사랑하고 결혼할 수 있는 것처럼 됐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대성이에요. 일본에서 이제 생활을 하지 않았습니까? 고등학교까지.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 있을 때 이 대성의 빅뱅이 굉장히 인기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했다고. 사랑하고 좋아하고 결혼할 수도 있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laughs> 이야기하자 전유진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짜게 식어 뭐 이렇게 이야기해서 이제 재밌는 부분이었는데, 어제 방송은요 모두 이제 9개 대결이 펼쳐졌었어요. 자, 볼게요. 어제 방송은 이렇게 진행이 됐었거든요. 첫 대결로는 여기 보면요, 최수호하고 전유진이 대결을 펼친 거예요. 최수호는 달맞이꽃을 불렀고, 그리고 전유진은 최수호가 불렀던 나불도 연가를 불렀는데 여기에서는 전유진이 승리를 했고, 그리고 그 두 번째는 합동 무대가 펼쳐졌거든요. 최수호하고 신승태의 콜라보 무대하고, 그리고 여기는 아즈마아키하고 그리고 마이진하고 별사랑이 불렀는데 여기에서도 또 이렇게 별사랑 팀이 한일 톱10 팀이 이겼어요. 이기고, 다음에 박서진이 아즈마아키를 지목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박서진이 이겼는데 관심을 끌었던 대결 중에 하나가 린과 신승태가 이렇게 옛날 애인과 반갑습니다라는 무대로 대결을 펼쳤는데 이 대결에서는 신승태가 승리를 했고요. 그리고 현역가왕 시즌2에서 7위를 했던 강문경의 태종대 밤과 그리고 불타는 트롯맨에서 1위를 차지했던 손태진의 봄날은 간다 이 대결에서는 신승태가 승리를 했습니다. 이 녹화가요, 결승전이 있었던 그 다음날 녹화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당초에는 아마 지난주서부터 이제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이게 이제 이 편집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지난주 같은 경우는 갈라쇼에 재편집, 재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스페셜 형식으로. 그래서 많은 비난을 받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현역가왕 시즌2 같은 경우는 그들만의 본격적인 스핀오프 프로그램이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뭐 중요한 거 이기고 지고 하는 게 승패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결과적으로는 현역가왕2 팀이 5대4로 승리를 했어요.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과연 어제 방송의 시청률은 어떻게 됐을까 궁금해요. 지난주에 이거 여러 가지로 지금 힘을 줘서 이쪽으로 옮기지 않았습니까? 지난주 같은 경우 월요일에 방송했고, 그리고 화요일에 9시 50분에 현역가왕 시즌2의 흥행을 이어가기 위해서 이 시간대에 방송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뜨겁지 않습니까? 현역가왕 시즌2의 탑7은 이들이 합세한 한일 톱10전의 시청률은 과연 어느 정도 됐을지 하는 부분을 닐슨 코리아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닐슨 코리아에 들어왔는데요. 어제 한일 톱10전의 42회 방송의 시청률이 역시 현역가왕 시즌2의 효과가 두드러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시청률이 6.2%로 자체 한일 톱10전의 그동안의 방송 중에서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은 거예요. 그건 무슨 의미냐면은 현역가왕 시즌2의 지금 탑 7이죠. 탑7들의 인기가 뜨겁다. 지금 뜨겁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한일 톱10전의 2부가 6.2%를 찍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한일 톱10전의 그동안의 시청률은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 3.4%였고 그동안에 가장 높았던 시청률은 5.7%였었어요. 그만큼 경연이 끝난 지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현역가왕 시즌2의 탑7에 대한 그 인기, 열기, 화제가 아직도 뜨겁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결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